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혼자서. 어? 일로 가는 길밖에 없나? 어, 뭐야? 자, 아까 여기, 아, 여기인가 보다, 숨는 게. 어. 뭐지? 숨었잖아. 뭐죠? 어. 어, 샤! 어, 열렸다. 아, 실링. 어. 버리고. 바비핀? 발자국 소리 들렸는데? 오! 아, 마녀 위치가 얘 눈 위치인가 본데? 마녀야? 오! 오! 잠깐만, 이게 발자국 소리가 너무 작은데? 난 왜 여기, 아. Fire is cold. 불이 차갑다고? 잠깐만. 이거 불이 차갑다 그랬으니까 불이 차갑다 했으니까 얘 태우는 거 아니야? 어디로 올라가? 어? 어. 아, 그래서 아까 그 뭐냐, 위층에 그거 있었잖아. 어!
없지? 어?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숨을 데 없냐? 숨을 데 없어? 아, 여기 숨으면 된다. 오, 씨, 소름 돋아. 책. 이 책으로 뭘 할 수 있지? 아무것도 작동을 안 하는. 아니, 저 마녀가 오는 기준을 모르겠으니까 움직이지를 못하겠는데? 오! 한번 들키면 끝이네, 이거 무조건. 어, 뭐야? 쫄다니요. 내가 왜 쫄아? 어? 잠깐만, 잠깐만요. Table salt. Table salt. 혹시 소금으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Small key. 오케이. 그 처음에 갔던 데로 가야 되는 거지. 오! 충대 튀어. 아, 제가 괴성만 안 지르면 걸린 게 아니네. 오, 오, 야, 망했다, 망했다. 아, 저리로 갔다. 오씨. 으씨. 아, 뭔데? 마녀가 오는 기준을 모르겠어. 이렇게 가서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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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살금살금 걸어가면. 오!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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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뛰어. 뛰어! 잠깐만, 여기는 숨을 데 없잖아. 빨리 해야 되는데, 그럼? 뛰어! 없지? 죽여! 제발요, 제발요. <laughs> 여기 숨을 데가 없어, 숨을 데가 없어, 숨을 데가 없어. 지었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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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빨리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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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열으라고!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제발 오지 마세요. 착하게 살게요. 숨어. 저 여기 없어요. 돌아가요. 위쪽에 갔잖아? 살금살금 가야 돼. 살금살금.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잠깐만, 여기 올 것 같은데? 문을 열면 오는 건가? 잠깐만. 아니구나. 아씨. 살금, 살금, 살금. 숨어! 으, 씨. 없어요, 없어요. 저 없어요. 가세요. 같이. 같이. 이제 안 오지. 죽어! 죽어! 으아, 씨! 야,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저거 숨는 거고?
튀어. 올 거야 또. 이 열쇠를 어디다 갖다 꽂아야 되지? 맞지? 오씨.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룸키. 아, 아까 잠긴 쪽 가야 되는 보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라이트. 아. 불 어디다 집어야 되지? 이 열쇠는 같이 못 들고 가나? 가세요. 이 라이터의 목적이 뭐지? 그녀의 방인데 이거는. 그럼 잠깐 여기 놔두고 이거 줬고. 이거는 뭐야? Rusted key? Rusted key? 아니, 에바지. 아, 이 라이터를 어디에다 써야 될지는 모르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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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용병단 한판 대리. 귀신아 여기야.
무슨 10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왔잖아. 제 이어폰을 끼고 있어서 사운드가 너무 크게 들려요. 못 여는 데가 어디 있었지?
아, 여기 왼쪽에 하나 있지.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 저기 왜 열쇠를 왜 연 거지? 라이터를 갖고 와야 되나? 아니, 아. 라이터 어디 놔뒀지 내가? 여기에 놔두고. 잠깐만, 얘가 밑에 눈이 있다는 건 밑으로 내려갈 데가 있다는 건데. 아니, 소리는 왼쪽에서 나는데 눈은 왜 오른쪽으로 가 있냐? 아, 일로 내려가는 거구나. 아, 여기 라이터. 여기 라이터 있어야 된다. 잠깐만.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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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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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숨을 데가 없어, 숨을 데가. 숨을 데가 없는데? 뭔데? 죽은 거야? 끝난 거야? 끝난 건가? 아이, 끝 아니다. 아니다. 끝이 아니고, 도끼 던져야 되네. 그냥 바로 깨지. 찍어! 튀어! Run, run, run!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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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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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음악 왜 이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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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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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제발, 제발. 착, 착 눌러서 저거를 문을 때려 부셔야 되네, 도끼로. 놔두고, 점프해서, 점프해서, 잡고, 그래서 X 찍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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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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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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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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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X, X, X 준비, X 준비, X 준비. X 준비, X 준비, X 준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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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아, 닭살 오지게 돋았다. 어, 뭐야?